안녕하세요, 쥐도리입니다. 자, 스카우트부터 한번 확인하죠. 일괄 확인. 플레가 2장. 쓸모 있는 건 없습니다. 일괄 탐색 누르고 소지품에 카드팩이 있는지 확인 좀 해볼까요? 자, 카드팩, 고급 골드팩, 실버팩, 스페셜 코치팩, 슈퍼소닉팩, 커맨더팩 하나씩 뽑아보죠. 해커. 해커 좋지. 왜? 그거 할 수 있어요. 뭐냐? 초월 돌파. 김민호 B. 고급 골드팩. 플랜은 없죠. 삼성의 우규민. 고급 실버팩. 여기서 플레가 나오네요. 과연 뭘까? 장효조. 갖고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레전드 재료에 넣을 수 있으면 넣을게요. 마일리지 팩. 해태 타이거즈. 선동열. 자, 그러면 라인업에서 해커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2군 보관함에 해커가 있었나? 임창용은 엄청 많아요. 해커가 하나밖에 없나 본데요? 이름 순으로 볼까요? 해커는 히읗이니까 맨 밑에 있겠죠? 해커 하나. 여기서도 이름 순으로 보면 없네요. 아쉽구만. 자, 일단 해커는 가지고 있고, 자, 장효조가 레전드 재료에 넣어볼까요? 김시진.
김시진 어딨니? 왜 안 보이니? 여기 있네요. 미리 넣어보죠. 삼성 국가대표 플래티넘 일반 장효조 일단 넣어보죠. 뭐 나중에 코치가 나올 땐 필요하면 그때 쓰면 되고요. 자, 이제 할 게 없어. 그래서 실시간 대전 한 게임 하겠습니다. 매칭 성공! 이번에는 이길 수 있을까? 자, 해보자.
이제 잠시 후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예정입니다.
야, 이병규가 레전드인 것 같은데요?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우와, 레전드 엄청난데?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우와, 이닝이터 버닝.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이길 수 없는 일단은 상대를 만났어요.
낮게 들어오는데요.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야, 잘 쳤는데 아쉽네요.
우익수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이재욱 선수입니다.
와, 레전드를 만났어요. 오버롤이 169였어요.
초구 갑니다.
방금 보니까. 이분은 엄청나네요.
3루수 정면 1루에서 아웃, 노아웃. 타석의 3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야, 우타자 상대 장타 감소 삼진 증가.
초구입니다.
뭐 이건 뭐 게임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와, 홈런을 쳤어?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이야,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양의지.
맞는 순간 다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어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타석에는 이승엽 선수입니다.
이건 운이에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운이 좋았어요.
초구 보겠습니다. 라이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지금은 묵직한 공이 한복판으로 들어옵니다.
와, 레전드한테 홈런을 때렸어요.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갑니다.
아, 아웃이죠.
아웃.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스코어는 1대0 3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용규, 장종훈, 와, 엄청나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이용규 30레벨. 엄청난 분을 만났어요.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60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2구는 낮았어요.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 멈춰.
자,
160km 빠른 공. 1-2.
커브볼에 과연 속을 것인가?
빠집니다.
아허, 잘 참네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우, 삼진. 왜지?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다음 타자는 장종훈 선수입니다.
장종훈 시그니처.
초구 갑니다.
이분 뭐 딴 거 하고 계시나? 스윙을 안 했거든요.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2구 맞겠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이상한데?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나 방심하면 안 돼.
몸쪽에 들어옵니다.
뭐지? 이분 이상한데요?
지금은 투수가 의도한 대로 투구가 가지 않았거든요. 타자가 놓쳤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양준혁 레전드. 와, 엄청나다.
초구입니다.
이분 지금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빨리빨리 이럴 때 얼른 스트라이크 날려야지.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스트라이크 2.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이상한데요?
삼진 아웃.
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그대로 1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윤학길. 와, 엄청납니다.
스윙.
와, 엄청 빠른데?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2구 맞겠습니다.
어, 뭐야. <laughs> 아이씨.
멈춰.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일단 때렸어요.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 안타입니다.
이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켜놓고 잠수 탄 것 같은데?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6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야, 안방마님 레벨 10 캡틴 버닝.
초구. 초구.
아하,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이분 기분이 나쁜 걸까? 홈런 맞아서? 집중.
초구. 2루쪽. 2루수가 잡아서 2루에서 멈춰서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어허, 더블아웃이네요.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이야, 다 레전드야.
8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자, 한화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어우, 쳤네요.
밀어냈습니다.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하고 계시네요.
안타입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6번 타자 정우성 선수입니다.
견제 한번 합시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노아웃 1루 찬스. 초구입니다. 몸쪽 공 3루수.
너무 빠르다. 더블아웃 할 수 없어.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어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와, 심정수.
유격 정면 유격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상국 선수입니다.
김상국.
초구 대타 조인성 선수입니다.
우와, 조인성.
지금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어우, 다행이네요.
3아웃 됐습니다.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투수 바꾸지 않을까요?
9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교체하네요.
구대성.
한화의 구대성
우와, MVP 구대성 엄청난데요? 갖고 계신 카드가 대단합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그렇죠. 구대성 폼은 뒤에서 숨어서 공이 나오니까 참 어렵죠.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슬라이더만 2개 던졌어요.
3구 맞겠습니다. 2루수 땅볼.
아유, 아쉽네요.
2루수 잡았고요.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9번 타자 강봉규 선수입니다.
9회 초.
초구
저는 이거 한방 싸움이네요. 한방 싸움.
초구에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어어. 보지도 않고 그냥 막 휘두르고 있죠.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아하, 너무 빨라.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또 뭐 하고 계시나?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성공이었습니다.
통화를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거 핸드폰 게임이다 보니까.
초구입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에이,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그대로 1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저도 투수를 교체해야겠네요.
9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송구홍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두 번째 투수 차우찬 선수입니다.
이거 한방 싸움인데 지면은 좀 억울할 것 같기도 하고.
잡아당겼습니다.
아이고,
유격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타구.
잘 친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9번 타자 이정훈 선수입니다.
무사일루 위험한 순간입니다.
강공인데요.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제발! 그렇지! 야, 구자욱 수비 좋았다.
성공입니다.
안 맞을 때는 이렇게 작전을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멈춰 떨어진 변화구.
무섭다, 무서워.
2구 높았습니다. 볼카운트 1-1. 3구째
이 홈런 맞으면은 역전이잖아요.
유격수 땅볼입니다.
제발 더블, 더블!
유격수가 잡아서
드디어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정말 이건 운이 좋았어요. 엄청난 분과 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지더라도 후회 없는 게임이었지만 이겼으니 더 기분이 좋아졌네요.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